네, 오후장의 기회를 포착해보는 시간이죠. 이 시간 MTNW 강남큰손 정홍주 위원님과 함께하겠습니다. 위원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공실 보면 돈이 보인다. 시평을 쓰면 돈을 번다. 인생 최고의 적중률에 도전하는 명품 꿈의 투자법 모든 걸 적중률에 걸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도 적중률의 남자 강남큰손 정홍주 위원님과 함께 지수 분석으로 문을 열어볼 텐데요. 위원님 최근 시장 많이 힘듭니다. 위원님께서 또 지수의 하락과 또 상승을 정확하게 또 분석을 해주고 계시는데 오늘 지수 흐름 속에서는 어떤 신호가 잡혔을까요?
예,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본래 코스피 200 선물지수에 대한 8월 2일 날짜에 하락 신호를 찍어들고 주가는 떨어졌어요. 그 이후에 1차, 2차, 3차가 남아있는데 자꾸 이게 3차가 바로 안 나오고 또 올라가다가 내려왔어요. 그래서 제가 8월 30일 날짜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게 내려를 한 번은 가야 된다. 3차 파동 가능성 항상 염두에 두시라고 했는데 정말 세 번째 파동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실제 코스피 현물 차트 보면은 하락 신호가 딱 나면서 전저점 9월 20일 날 방송했던 내용이 전저점 붕괴되면 하락 파동이 다시 3차 파동이 나오는 걸로 이해하시면서 현금 비중을 늘리시라고 말씀을 드렸죠. 정말 하락 신호가 또 정확하게 맞았습니다. 상승 신호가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하락의 마디를 봤을 때 단기적 관점은 이미 과매도 국면에 들어가서 오히려 투자하기가 저는 더 좋다고 봐요. 전 굉장히 좋아요. 왜냐면 이따가 AS 시간 설명드렸지만 당일날 매수 당일날 폭등하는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는데 종목만 잘 고르면 돼요. 그러니까 시장이 무너지면서 패닉 장세에 투매 형태만 안 나오면 돼요. 많이 떨어지는 상관없는데 오늘 코스닥은 0.7 투매 형태가 나오지만 않으면 됩니다. 그래서 종목만 잘 고르시면 되고 크게 걱정하지 않는 건 <clears throat> 내년도에 미국 대선이 있죠. 대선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 흐름이 대선에서 폭락장이 온 적은 없었고 또 이번 금리 인상 막바지에 왔기 때문에 미국, 유럽 같은 경우에 ECB 중앙에서 금리 인상을 이제 종료를 시작했죠. 현재 영국도 금리 인상을 이제 종료한다고 했죠. 그래서 미국도 지금 긴축에 대한 어떤 가능성을 좀 더 강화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왔지만은 이런 유럽의 흐름을 봤을 때 금리 인상이 종료될 가능성이 많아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금리에 대한 인하, 내년도는 인하 방향성의 긴축 완화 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기 때문에 일시적인 낙폭과대가 정말 좋은 게가 될 것 같고 현재 미국 삼성전자가 외국인들 많이 또 사고 있죠. 삼성전자가 참 좋은 게 파운드리 쪽에서 TSMC를 역전의 기회를 좀 맞이하고 있어요. 이번에 아이폰 15에서 발열 문제가 발생했는데 현재 그 아이폰 15에 들어갔던 반도체가 TSMC가 공급했던 반도체인데 거기서 이제 문제가 좀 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현재 아이폰 들어가는 그 반도체 TSMC의 핀펫 공정으로 3나노를 만들고 있는데 현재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GAA 공정으로 만듦에 따라서 더욱더 성능이 더 뛰어난 반도체다 보니까 앞으로 애플 쪽에서의 납품을 삼성 쪽으로 바꾼다거나 그럴 가능성도 이게 역전의 기회가 오고 있는데 과거 일본 메모리 반도체 삼성이 따라잡았죠. 완전히 이제 일본 메모리가 다 죽었죠. 파운드리 쪽도 현재 TSMC는 미국에서 진출을 하려고 하나 제대로 지금 노동자와의 관계가 안 좋아서 다시 철회 가능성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. 미국은 웃고 있죠. 미국은 원래 미국 시장 진출을 많이 해가지고 그걸 알죠. 그래서 파운드리 공장도 잘 짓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파운드리까지 1위를 차지하게 된다면 메모리 쪽과 비메모리 쪽 1등을 차지하게 되면서 앞으로의 삼성전자는 신고가 10만 전자까지 가능성을 둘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이 굉장히 활황장세가 앞으로 올 수 있다는 것을 바라보며 추경호 경제부총리도 반도체 바닥쳤다고 얘기가 나왔죠. 경제부총리입니다. 한 나라의 경제부총리가 거짓말을 하지 않을 것 같아요. 반도체 바닥쳤다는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조정을 이용한 저가 매수를 잘 잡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, 조정이 나올 때 또 저가 매수 기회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위원님의 종목 리뷰로 이어가 볼게요. 금양그린파워부터 보겠습니다. 지난 9월 15일 이 시간을 통해서 제시를 해주시면서 하루 만에 30% 가까운 수직 폭등이 나왔던 종목이죠. 역시나 정확한 변곡점을 짚어주고 계시는데요. 오늘 이 자리에서는 어떤 신호가 포착이 됐을까요?
예, 15일 날 바로 사자마자 당일날도 올라갔지만 다음날 폭등 또 폭등해서 수십 프로가 순식간에 나갔습니다. 일단은 지금은 일단 방향성이 21선이 깨지면 안 돼요. 그래서 21선의 기준이 정확하게 지켜져야 될 것 같고 사우디아라비아 이제 아람코로부터 입찰 부역을 받았기 때문에 다음 달에 재계 총수들이 사우디아라비아 네옴시티에 방문하니까 네옴시티 관련주로 올라갈 여지는 있을 수 있는데 일단 기준선 22선을 명확하게 지키면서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, 금양 그린파워 21선을 꼭 기억해 보겠습니다. 자, 다음 종목도 함께 볼게요. 머큐리, 이 종목도 이 시간을 통해서 제시를 해주시면서 하루 만에 다음 날 상한가 폭등이 나왔던 종목입니다. 위원님과 함께하면 참 든든한데요. 오늘은 추세의 흐름 변동성이 없을까요?
지금 금양그린파워 비롯해 머큐리 지금 보세요. 공통점이 오늘 제가 AS 설명드릴 것이 다 이 시간에 사자마자 매수 폭등이 나왔던 종목들이에요. 지금 금양그린파워도 수십 프로, 머큐리도 제가 9월 10일 날 이 시간에 방송 들어서 그냥 수직으로 날아가고 있죠. 빨리빨리 가는 거 오늘도 있어요. 근데 그건 이따 설명드릴게요. 그래서 일단 머큐리도 이제 한번 시세가 나오고 제가 10,000원까지 가능성, 그러니까 최저가가 발행가 7,000원이니까 7,000원까지 갈 수 있다. 그게 끝이 아닙니다. 최저가 그렇다는 거예요. 못해서 7,000원을 갈 것이다. 근데 보통 최저 발행가에서 한 30%, 그래서 전환가액에서 10,000원 정도, 그러니까 30%죠. 왜냐면 투자자가 20, 30% 정도 보고 투자하기 때문에 거의 10,000원대 근처까지 이미 갔다. 제가 며칠 전에 AS 했을 때 뭐라고 했죠? 10,000원까지 갔기 때문에 이제부터 알 수가 없다. 5일선 지지권에서는 갈 수 있지만 깨지면 매도를 하시라고 대응을 철저하게 하시라고 했죠. 이미 갈 만큼은 갔다. 이제 못 갈 수도 있으니까 대응을 철저하게 하시라. 그래서 분차트 보시게 되면 120분 거래가 빵빵 터졌기 때문에 요 생명선 20선 깨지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진짜 상승할지 안 할지는 몰라요. 근데 언젠가 다시 상승할 수 있는데 이게 장기적 대응하셨고 지금부터는 21선에 대한 기준 갖고 아직 차트가 끝난 건 아니에요. 앞으로 뭐 먼 미래에 대한 호재성 재료들은 제가 전에 말씀드렸지만 스타링크 프로젝트에 대한 수혜 가능성, 뭐 삼성전자가 전 제품에 와이파이 탑재한다니까 뭐 수혜 그런 것도 아주 살아있기 때문에 21선에 장기적 대응하면서 21선에 대한 기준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도 다시 간다고 하기보다는 대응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, 머큐리 단기간에 60% 넘는 수익을 챙겼는데요. 이제부터는 단기적인 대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종목, 이 종목도 이 시간을 통해서 제시를 해주시면서 당일날 폭등이 나왔던 종목입니다. 라이콤 함께 볼게요. 현재 8% 넘는 수익 챙겨가고 있는데 이 자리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?
네, 제가 오늘 장 끝날 무렵에 이제 종목들에 대한 매수 대상이 될 만한 거 설명드릴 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거예요. 설명해야 되는데 이게 중요한 내용이라서 좀 빠르게 제가 AS는 좀 간단하게 할게요. 그 라이콤은 그러니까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자세하게 못했는데, 그러니까 주식은 두 가지가 있어요. 트레이딩, 그러니까 트레이더라고 하죠. 보통 우리 트레이더들은 뭐 합니까? 컴퓨터 앞에 붙어가지고 하루 종일 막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트레이더, 그리고 투자자. 투자자는 이제 직장인분들, 전업자가 아닌 그런 분들은 이제 중장기로 투자하는 거죠. 방향을 타는 거죠. 쭉 한쪽 방향을 타는 게 투자하는 거죠. 투자. 이거는 트레이딩 대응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해드렸는데, 근데 내가 그 단어를 잘못 뭐 전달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얘기를 했던 거군요. 트레이딩이 좀 필요하다. 왜냐하면 기업 자체가 신뢰도를 갖고 투자하기보다는 가능성을 도전하는 개념이다 보니까 6G 위성통신 적용 가능한 광증폭기 미국 업체 테스트 진행 중인데, 이 6G에서 기존 장비로는 광신호 도달거리가 기존보다 감소하기 때문에 광증폭기를 통해 신호를 강화해야 된다라는 것이 이제 특징이고요. 그래서 정확한 정보 전달을 위해서 LCT의 필수적인 부품이라고 합니다. 그 광증폭기, 세계 최초로 plug and play 방식의 초소형 광증폭기를 자체 개발하고 있어서 적외선 위성 분야 이번에 추가 적용이 될 경우에는 매출이 급증하는데 그 광증폭기를 미국 업체에서 지금 테스트 진행 중에 있어요. 광증폭 국내 최초로 국산 대량 생산한 기업으로 최근 테슬라 도조 컴퓨터 개발 때문에 자율주행이 앞당겨지는데 이 자율주행, 테슬라에 대한 자율주행 관련주로도 부각되고 있는 것이 테슬라 파트너사인 L사의 이 자체 개발의 자율주행 라이다, 레이저 테스트용 초도 물량 납품을 한 기업이 라이콤이다. 이렇게 광증폭기, 6G 위성통신, 그리고 이제 테슬라에 대한 자율주행 관련주, 그래서 미국 전역에도 초신성 확대된다니까 광증폭기 업체에 대한 수혜 가능성이 있겠죠. 또 5일선을 제가 대응을 하시라고 했던 거였는데요. 그래서 지금도 5일선에 대한 대응은 하시면 가능한데 문제는 뭐 꼭 간다 이렇게보다는 왜냐면 기업 자체가 매출액 대비 시가총액이 너무 높아요. 그러니까 약간 비슷한 편에 속하죠. 근데 기대감 때문에 가는 거니까 기대감이 언제 꺾일지 모르고 그 재료가 어떻게 또 악재로 바뀔지 모르죠. 테스트했는데 잘못 나왔으니까 5이상 기준을 갖고 하시고 돌발적인 변수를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라이컴 오늘도 5일선을 잘 지지받고 있는데요. 앞으로도 5일선 매매 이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노뎁 볼게요. 이 종목도 하루 만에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. 16%대의 상승률 하루 만에 달성을 했는데요. 앞으로의 주가 향방 어떻게 바라보실까요?
그날 보셨나요? 9월 22일 날 제가 매수 의견 드리고 주가를 수직으로 폭등했습니다. 수익을 분명히 챙겨 들었으면 수익을 기회를 드렸으면 된 거죠. 뭐 그 다음에 떨어지든 올라가든 좀 더 연속적인 흐름이 나오면 좋겠지만 5일 동안 올라갔고 하루 만에 갔으면 된 겁니다. 그래서 수익 축하드리고요. 지금은 이제 관망적 자세가 좋을 것 같습니다.
9월에 잡아주신 종목들 모두 당일이라든지 하루 만에 폭등이 나왔습니다. 위원님의 종목 리뷰 여기까지 마치고 오늘 또 주요 종목이 궁금합니다. 또 하루 만에 폭등 기대해봐도 좋을지 어떤 종목들이 있을까요?
이제 이제까지 제가 드렸던 것들은 보통 우리가 당일날에서 변곡점에 있었기 때문에 바로바로 주가가 올라갔던 거였는데 위메이드베스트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액토스소프트부터 미르 2, 3 독점권 계약 첫 수령한 기업인데요. 아, 이거는 잘 보셔야 돼요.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뭐 가다가 또 밀릴 수도 있어요. 바로 쭉쭉쭉 간다고 볼 수가 없는 것이 어제 급등을 했기 때문에 현재가가 정확한 변곡점은 아니에요. 그래서 장기적인 반락과 함께 5위선에 대한 기준을 갖고 대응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분할 매수가 중요할 것 같고요. 분봉상 봤을 때도 오늘 바로 갈 수도 있고 좀 밀렸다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5위선 기준 갖고 분할 매수가 중요할 것 같고 액토스소프트 미르 2, 3 독점권 계약 첫 수령을 했기 때문에 2027년도까지 수령을 했고 1,000억 원씩 매년 1,000억 원씩을 그 위메이드가 같은 뭐 계열사니까 같이 움직이는 건데 위메이드가 1,000억 원씩 매년 돈을 받습니다. 이거 첫 수령했습니다. 1,000억 원. 그래서 5년 동안 받는데 5천억 원이 지갑에 꽂힌다는 거죠. 자연스럽게. 그래서 캐시 카우 역할하는 것이 이제 그 이번 미르 2, 3 독점권 계약금. 이게 과거에 굉장히 분쟁 때문에 몇십 년 동안 분쟁을 했는데 이제 합의해가지고 1,000억 원씩 받기로 해서 5천억 들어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. 거래가 터지면서 27년도까지 매년 1,000억 원 받습니다. 그래서 2, 3에 대한 중국 진출 속도가 좀 가속화되는 것 같고요. 또 이제 미르4, 미르 M 곧 중국 서비스 예정인데요. 현지화 모두 끝냈다고 하니까 앞으로 기대가 많이 됩니다. 또한 원래 그 로봇 그 게임 관련주가 중국 시장에 진출을 잘 못하고 있죠. 판호가 안 떨어지니까 이제 현지화만에 끝냈다고 보니까 중국 시장의 진출 속에 이제 앞으로 실적이 더 늘 것 같고요. 또 SK플레이니까 위메이드와 350억 기분의 지분을 교환 블록체인 사업 협력을 또 한다고 하죠. 그리고 NFT 사업 서비스 드롭도 오픈하고 있고 알파사자 운영에서 위메이드 구주 150억 규모의 매입도 합니다. 또 박관호 위메이드 의장이 위믹스 300억 매입을 한 실탄을 마련했다고 하는데 위믹스를 이 장현국 위믹스 대표는 이 20번째 매입을 통해서 12억을 투자해서 이렇게 어떤 의장이라든가 대표가 이게 투자한다는 것 자체가 기업에 대한 주가 점진적 상승을 예상할 수 있겠고요. 증권사에서는 위메이드 그룹 자체를 약 지금부터 한 2배까지도 바라보니까 본격적으로 증권사에서 매력적인 모멘텀의 구간을 진입했다. 이런 찬사를 좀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5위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항공우주는 현재 매수, 현재가 좋습니다. 49,100원의 매수. 근데 요 내용이 굉장히 자세하게 해드려야 되는데 시간이 지금 거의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본다면 앞으로 F-50이라든가 KF-21이 엄청나게 잘 팔릴 것으로 보여지면서 현재 대표이사 장내 매수, 국민연금 피델리티 매니지먼트 같은 대형 운영사 미국 지분이 연속적으로 확대된 것 같을 때 앞으로 점진적 상승, 최근의 저점에 대한 대응 기준가로 설정해서 앞으로 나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주요 종목 받아봤고요. 위원님 지금 무료 방송 진행 중이신데 지금 입장하면 어떤 말씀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원래 지금 항공우주 이거 폴란드에 대한 대규모 수출 비롯해서 엄청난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. F-16 전투기가 앞으로 어떻게 전환이 되고 거기에 KF-11이 어떻게 수혜를 받는지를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야 되고요. 중입자 치료제 관련주에 대한 지난번에 매도 의견을 드렸는데 그거는 많이 빠지고 있죠. 정확한 변곡점 맞춘 거 그 원리 바로 오시게 되면 공개 방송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위원님께서 오늘 준비하신 내용 등이 상당히 많으신데 방송에서 못다한 이야기 담아주신다고 하시니까요. 지금 바로 입장하시면서 또 강남큰손 정홍주 위원님과 함께 당일 매매의 그 생생함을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위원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눠볼게요. 지금까지 MTNW 강남큰손 정홍주 위원님과 함께했습니다. 위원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